어느덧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주일이 되었습니다. 저는 해마다 연말이 되면 어떻게 연말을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교해 오고 있습니다. 이런 설교를 통해서 기대하는 것은요, 먼저 한 해마다 인생의 의미를 잘 부여하는 것입니다. 연말이 되면 청년들을 만나 이런저런 삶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런데 듣다 보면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겪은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예상치 못한 사고나 질병으로 인생의 계획이 틀어지거나 권위주의와 불통의 조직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거나 가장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겪는 무례함과 오만함으로 인한 배신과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올해만 준비하면 되겠지 했는데 아무것도 이룬 것 없이 또다시 한 해만 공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대체 나는 올해 무엇을 한 것일까 생각이 되는 거죠. 어디 이뿐이겠습니까? 한 해 동안 우리가 겪은 다양한 일들을 이야기하려면요, 며칠 밤을 새서 이야기해도 시간이 부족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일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좀 막막하게 느껴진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한 해를 분주히 살았지만 무의미한 시간을 보낸 것 같고 세상에 혼자 남겨진 것 같고 인생의 전부 혹은 방향을 잃어버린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의 의미를 찾지 못하고 한 해를 마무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설교를 통해서 이런 어려움을 겪지 않고 스스로의 삶의 의미를 잘 부여하면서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또 두 번째로는요, 성경적 기준을 따라 생각하고 사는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해를 돌아보고 의미를 찾아와 보라고 하면요, 열심히 찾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요, 한 해를 열심히, 열심히 산 사람일수록 더 많은 상처를 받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A라는 청년은 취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필요한 재정을 채우기 위해서 낮에는 아르바이트를 했고, 알바를 마친 후에는 독서실에서 열심히 공부하며 취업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올해는 상반기와 하반기 전형 모두에서 서류 전형에서 모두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한 해를 보내고 연말이 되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는 올 한 해 동안 무엇을 한 것일까? 혹시 내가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내년에도 이걸 계속 하는 게 맞을까? 나는 쓸모없는 사람은 아닐까? 그리고 더 나아가서요, 하나님도 나를 쓸모없게 생각하지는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인생의 의미를 찾으려고 애쓰지만 도리어 허무에 빠지곤 합니다. 맘몬을 신으로 섬기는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서 우리 인생을 평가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잘 산 인생일까요? 무엇으로 삶을 평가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이 기준을 분명하게 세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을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저를 따라 이렇게 한번 크게 외쳐보겠습니다. 한 해의 결산, 충성됨으로 평가하라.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달란트 비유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떤 주인이 다른 나라로 떠나면서 종들에게 각각 재산을 나누어 맡깁니다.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또 한 사람에게는 금 두 달란트를, 그리고 마지막 한 사람에게는요, 금 한 달란트를 맡기고 떠납니다. 한 달란트는 지금의 한화로 환산하면요, 뭐 차이들이 좀 있겠지만 많이 잡았을 때 오십억 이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에도 큰 액수이고 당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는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엄청난 금액이었습니다. 그리고 주인은 홀연히 떠납니다. 종들 입장에서는요, 이보다 큰 횡재가 없습니다. 넘쳐나는 돈과 돌아올 기약 없이 떠난 주인이라니, 내 세상이 펼쳐지지 않았을까요? 종들은 각각 받은 재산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받은 전 재산을 탕진해버릴 수도 있고 또 잘 보관할 수도 있으며 투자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주인이 타국에서 돌아옵니다. 십구 절은 오랜 후에라고 그 기간을 설명합니다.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을 했다고 말합니다. 오 달란트를 받은 종은, 종은 주인에게 총 십 달란트를 돌려줍니다. 받은 것에 백 퍼센트의 이익을 남긴 것이죠. 또 두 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에게 네 달란트를 돌려줍니다. 역시 백 퍼센트의 이익을 냈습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에게 그대로 한 달란트를 돌려줍니다. 그러자 주인은 화를 내며 한 달란트 받은 종에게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있는 종에게 도리어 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쫓아내지요. 여러분은 이 말씀을 어떻게 읽고 해석하십니까? 제가 어렸을 때 들었던 달란트 비유는 하나님께 받은 이 달란트를 잘 활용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주인을 하나님으로 보고 주인이 다시 오시는 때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기 전까지 주어진 달란트를 잘 활용해서 남겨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달란트 비유를 이런 식으로만 읽게 되면은 굉장한 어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일단 본문에서는 백 퍼센트 이익을 남긴 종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올 한 해 하나님께 받은 것을 얼마나 많이 남기셨습니까? 여러분들 중에 하나님께 올 한 해 백 퍼센트의 이윤을, 하나님께 내가 백 퍼센트의 이윤을 남겨서 돌려드린 분이 혹시 있으십니까? 주님, 저는 주님께서 맡겨주신 것에 백 퍼센트의 성과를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확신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또 한 달란트를 그대로 돌려준 종은요, 주인에게 혼이 나고 받았던 그것을 도리어 빼앗기는 결과를 맞게 됩니다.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올해 곰곰이 생각해봐도 내가 남긴 게 없는 것처럼 느껴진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나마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마저도 빼앗기시게 될 겁니다. 무엇보다 주인은 종들에게 그 많은 재산을요, 차등적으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백 퍼센트의 이윤을 낸다 할지라도 네 달란트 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요, 처음부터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의 소유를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반면 다섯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요, 세 달란트를 탕진한다 할지라도 두 달란트 받은 사람과 동일한 선상에서 출발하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불공평한 우리의 인생을 반영하는 것 같은 씁쓸함을 줍니다. 그런데 세상도 우리의 인생을 이와 같은 방식으로 평가합니다. 첫 번째로요, 얼마나 많이 남겼는지를 기준으로 우리의 인생을 평가합니다. 우리는 소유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사람들은 돈을 얼마나 많이 소유했는지, 에스엔에스의 팔로워가 얼마나 많은지, 내가 가진 옷의 종류가 얼마나 많고 다양한지, 이런 이전 직장에 비해 다음 직장은 나에게 얼마나 많은 연봉을 주는지 등으로 자신의 삶을 평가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만큼의 시간과 이만큼의 돈을 투자했는데 그만큼의 이득이 발생하지 않으면요, 잘못 산 것처럼 느껴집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이만큼의 관심과 애정을 주었다면요, 그 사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성장하지 않거나 나에게 내가 기대하는 바대로 해주지 않으면요, 그 관계는 잘못된 관계라고 평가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로요, 세상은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여서 평가합니다. 지금 이 시대의 풍조를 무한 경쟁, 비교 지옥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많은 사람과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경쟁해야 될지 끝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어렸을 때는 친구들과 경쟁하던 것이 입시에는 전국 학생들과 경쟁하고 이제는 전 세계 사람들과 경쟁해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것만 성취하면 좀 마음이 편해질까 싶지만 곧 더 높은 곳으로 기를 쓰고 올라가지 않으면 뒤쫓아오는 사람들에게 자리를 내줘야 하는 궁지에 몰리게 됩니다. 에스엔에스나 유튜브에는 저마다 나는 행복해요, 나는 부자예요, 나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살 수 있어요 라는 메시지들이 끊임없이 생성되어 올라옵니다. 입시에만 성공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이것만 이루면 정말 소원 없겠다 싶었는데 나보다 잘나고 나보다 더 많이 가졌으며 나보다 더 행복해 보이는 사람, 애당초 나보다 훨씬 많은 것을 소유한 그 사람들을 보면 내가 가진 기쁨, 내가 얻은 행복은, 그 만족감은 초라해 보입니다. 만약 이런 식으로 올해 나의 삶을 평가하면 어떻게 될까요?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올해 잘 살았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그렇다면 성경은 우리 삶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본문에는 주의를 기울여야 할 몇 가지 특이점이 등장하는데요. 먼저 주인이 종들에게 재산을 맡길 때 무엇을 해서 재산을 불리라라고 지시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주인은 장사를 하라든지 투자를 하라든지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얼마 이상 남겨야 한다라는 기준도 제시하지 않습니다. 주인은 그저 맡기고 떠납니다. 또 차등 지급된 달란트는요, 사람들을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재능을 따라 주었다고 말합니다. 즉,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싫어하는 사람에 따라 다르게 준 것이 아니라 맡을 수 있을 만큼 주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만약 십자인대가 파열된 사람에게요, 달리기의 신기록을 갱신하라고 요구한다면요, 이것은 매우 부당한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종들이 맡아서 잘 관리할 수 있을 만큼씩 나누어 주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두 달란트와 다섯 달란트를 남긴 종들은 모두 똑같이 칭찬을 받습니다. 그들이 누리게 되는 것은 종의 주인의 잔치에 참여하는 것과 그들이 남긴 모든 것들입니다. 주인은요, 더 많이 남긴 사람을 칭찬하고 다섯 달란트 남긴 사람을 칭찬하고 두 달란트 남긴 사람에게 좀 더 열심히 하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두 달란트 남긴 사람에게도 칭찬하고 다섯 달란트 남긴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칭찬했습니다. 이런 전제들은 달란트 비유가 얼마나 많이 남겼느냐가 초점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애당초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배로 남긴다 해도 다섯 달란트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본문에서 찾을 수 있는 평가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종들이 주인으로부터 들은 이야기에 답이 있습니다. 우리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예. 자, 이제 또 다른 종이 받은 칭찬을 한번 봅시다. 이십삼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아멘. 여러분, 각각 두 종이 받은 칭찬과 그 내용이 어떻습니까? 동일하지요. 주인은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에서 각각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종에게 똑같이 칭찬합니다. 그런데 칭찬의 내용에 다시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라고 칭찬합니다. 주인은 종들이 남긴 양에 대해서 칭찬하지 않습니다. 주인은 종들의 충성되었음을 칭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충성됨을 요구합니다. 충성됨의 뜻은 믿을만하다, 맡길만하다, 신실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얼마나 믿을만한가로 평가하십니다. 다시 말해 올 한 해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신실한 삶을 살았는지로 평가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삶의 평가 기준은 얼마나 효율적으로 살았는지 혹은 얼마나 하나님께 많은 도움이 됐는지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 신실했는지, 하나님이 명령한 말씀의 요구에 신실했는지, 하나님이 맡겨준 시간에 대해 신실했는지, 하나님이 맡겨주신 나의 이웃에 대해서 신실했는지, 하나님이 부탁한 피조세계에 대해 신실했는지가 됩니다.
주인을 기억하며 주인이 신뢰할 만한 삶을 살았는가가 우리의 평가 기준이라는 것이죠. 아마도 이런 사람은요, 자기 마음대로 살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교회 안과 교회 밖의 모습이 같으려고 노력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하는 것처럼 이웃에게 하려고 애썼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만약 올해 이렇게 사셨다면요, 정말로 잘 사신 것입니다. 마음껏 자신을 칭찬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보겠습니다. 이런 성경의 평가 기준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세상의 평가 기준, 가치관에 저항할 수 있게 해줍니다. 첫 번째로요, 불공정한 세상에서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주인은 기업주고 종은 직원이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종은 회사를 위해서 밤낮 죽도록 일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기여를 많이 해도요, 연봉에 반영되는 것은 아주 미미합니다. 성실하게 살아서 뭐 하나? 어차피 주인만 배부르게 하는데. 성실하게 살면 뭐 하나? 어차피 건물주만 더 부유하게 되는데. 그러나 달란트 비유에는 놀라운 점이 숨어 있습니다. 주인이 맡긴 소유와 종들이 추가로 얻는 이익을 모두 그 종들에게 돌려준다는 것입니다. 또 모두 칭찬을 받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공의와 정의의 나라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수고의 대가를 착복하지 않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을 위해 수고하셨습니까? 이웃을 위해 나의 것을 나누셨습니까? 주님 나라를 위해 애쓰셨습니까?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 일에 대해 칭찬하고 상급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상대적 평가의 늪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절대적 평가를 바라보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양이 아니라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에 집중합니다. 누구든지 최선을 다해 신실하게 살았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누구도 내가 남긴 두 달란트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 다섯 달란트 남긴 자라 할지라도 함부로 나를 평가하거나 나보다 다, 자신이 더 잘했다고 위세를 떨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것, 그것을 잘 감당한 것으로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유에서는 두 달란트 남긴 사람과 다섯 달란트 남긴 사람이 모두 동일한 칭찬을 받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얼마 남지 한 해를, 않은 한 해를 돌아보며 한 해의 수고를 잘 갈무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에 신실하였는지를 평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그렇게 살았다면 비록 지금 당장은 눈에 보이는 것, 잡히는 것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분명하고 확실하게 칭찬해 주시고 갚아주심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비유는 주인이 먼 나라에 오랫동안 떠났다가 돌아오면서 극적인 반전이 일어납니다. 세상의 주인이 돈인 것 같고 돈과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우리 인생을 좌지우지 평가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주인이 돌아오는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자기 마음대로 산 사람들과 신실하게 산 사람들의 입장이 역전되는 날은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 삶의 의미를 빼앗아가는 세상 가치관들을 이겨내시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삶을 바라보시는 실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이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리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